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TV입니다. 네, 간밤에 미국 주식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네요. 다우지수는 339포인트, 나스닥이 좀 크게 상승했는데 340포인트, S&P도 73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원달러는 0.6원 오르고 마감을 했네요. 1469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나스닥 지수가 다우보다는 좀 강한 것 같죠. 61평선 지지하고 양봉이 나왔으니까 나스닥 지수는 다우보다 조금 더 강해 보입니다. 다우지수는 121평선을 지지하고 양봉이 나왔죠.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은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되고, 또 이번 상승폭이 상당히 중요해요. 최고점 돌파 못하면은 다음에 꺾어지면은 그때는 120평선 이탈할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도 금요일장에 강하게 반등이 나왔는데 이번 상승이 이어지면서 2500포인트를 돌파해야 돼요. 61평선을 최소한 돌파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확실한 거는 120평선까지 돌파를 해줘야 다음에 하락이 나와도 다시 또 상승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좀 지켜보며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상황으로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전저점을 지켰다. 코스피 지수가 생각 같아서는 2300 정도까지는 하락이 나왔다 올라갈 것 같은데 그렇게 쉽게 하락이 나오지는 않고 있네요. 근데 하여튼 뭐 움직이는 거 보면서 대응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은 금요일날 아침 방송에서 언급한 거, 목요일날 금요일날 언급했죠. 네, 결국에는 바로 23,000원까지 급등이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 딱 잡으면 오래 기다리지 않고 이렇게 바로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HD 현대에너지 솔루션 그동안 수익을 많이 준 종목인데 또 여러분들한테 언급하자마자 또 큰 수익을 줬습니다. 형지 INC도 안심 종목으로 추천을 좀 여러 번 했던 종목이고 수익도 많이 낸 종목인데 이번에도 큰 상승이 나왔죠. 네, 이런 식으로 안심 종목은 네, 좀 수익을 안 주더라도 좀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면 결국에는 큰 수익을 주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좀 안 올라갔던 파인테크닉스도 지금 상승 추세로 가고 있고 좀 더 기다려야죠. 있는 분들은. 수익이 난 분들이야 뭐 분할 매도하면 되고, 아직도 수익이 아니다 하는 분들은 기다리면 되고, 항항상 분할 매수 이 정도면 뭐 엄청 빠진 거니까 더 빠질 게 없다겠죠. 이런 식으로 더 매수를 해야죠. 크래프톤은 16만원에 추천해가지고 30만원대에서 제가 목표가는 30만원이라고 했는데 또 금요일에 크게 올라가지고 33만 5천원에 마감했네요. 증권사에서는 40만원까지 간다고 적정 주가, 목표 주가 40만원에, 40만원까지 항상 그 공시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하여튼 간에 이런 종목은 목표가 그냥 돌파가 된 거죠. 제가 30만원까지 보고를 하겠는데 이게 빠질 때 이런 식으로 빠질 때 잡으면 증권사에서도 계속 추천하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은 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유투바이오도 음봉 나왔을 때 2,500원 할 때 또 매수하면 된다고 했죠. 네, 1차 매수 편하게 하고 또 500원 만약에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된다고 했는데 바로 올라가가지고 어제 금요일날 급등을 하면서 거의 3,000원 근처까지 올라갔어요. 만약 2,500원만 잡았어도 어제 한 20% 가까이 올라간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은 여러분들이 기왕이면 빠질 때 이렇게 음봉 크게 나왔을 때 이런 때 매수를 하면은 좋습니다. 옵투스 제약도 5,000원 약간 깼다가 거의 뭐 한 8,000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좀 높게 잡아도 손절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6,000원에 5,000원까지 또 장이 많이 빠져야지, 그렇지 않으면 5,000원까지 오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6,000원 이렇게 깨어있을 때 한번 잡아보면 또 수익이 바로 나죠. 장이 안 좋아요. 5,000원까지 빠지니까 1차 뭐 매수해보고 5,000원, 1,000원 빠지면 추가 매수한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은 또 바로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아니면 뭐 관심 종목에 심었었다가 나중에 5,000원 오면 매수를 하든지 하여튼간에 뭐 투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다 단기간에 급등할 종목 이런 것도 많이 나오니까 아침 방송 참고하시면은 네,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아침 방송은 멤버십 2단계부터 시청이 가능합니다. 한 달에 36,000원짜리니까 여러분들이 부담이 없을 거예요. 네, 종목 하나만 매수해가지고 10%만 먹어도 그러면 500만원씩 사가지고 10% 50만원이에요. 1000만원씩 사면 100만원이고 그런 거에 비하면은 네, 거의 부담 없이 누구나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종목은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손절 안 하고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나오니까 아침 방송 여러분들이 아침 방송만 시청하고 주식 투자를 해도 다른 데 가서 위험하게 네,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겁니다. 네, 그리고 ELW는 고위험 고수익이에요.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수익이 나면 챙겨야 된다겠죠. 제가 챙겨야 되고 또 다 챙기면 큰 걸 못 먹으니까 감당할 만큼만 일부는 홀딩을 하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지수가 하락할 때 이게 뭐 여기서만 이렇게 하루 이틀 3일 4일 연속 하락할지, 이런 데 만약에 한두 번 하락하고 반등 나올지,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하루 하락하고 쫙 빠질지 반등 나올지 모르거든요. 항상 변곡점이라 잘 몰라요, 전저점은. 그래서 큰 금액 가지고 너무 크게 먹겠다 이렇게 욕심 부리면은 계좌 금방 줄어들어요. 복구도 힘들고. 그래서 항상 크게 먹는 건 작은 돈으로 큰 돈 벌으라겠죠. 100만 원치만 사도 5천만 원을 벌 수가 있으니까 운이 딸면은. 그래서 굳이 무리하게 홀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타는 뭐 거의 성공이잖아요. 금요일날 같은 장에서도 콜장에서도 풋으로 하여튼 먹었잖아요. 저도 100만원 먹었는데 거의 단타는 성공을 하고 실패해봐야 뭐 또 손실이 적으니까 이거는 10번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7, 8번 성공하면은 돈 버는 거예요. 벌 때는 예를 들어서 100만원 벌면 까먹을 때는 50만원 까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거의 번다고 보면 됩니다. 대부분 손실 보는 분들은 이제 욕심 때문에 큰 금액을 홀딩을 해가지고 그래요. 큰 금액을. 물론 맞으면 대박이죠. 네, 그렇지만 반대로 하루만 틀려도 이게 반토막 이상 나기 때문에 너무 크게 하면 감당이 되지가 않습니다. 계좌를 오늘 당장 하루에 뭐 더블을 만들겠다, 뭐 두 더블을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1년 딱 계획을 잡고 좀 잘 될 때는 조금 더 벌고 그리고 안 될 때는 좀씩이라도 벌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게 계좌가 한 배, 두 배 올라가다 어느 날 갑자기 5배, 10배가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이게 무슨 뭐 그냥 순식간에 나는 무조건 몇 배 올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큰 금액을 하면 ELW는 깡통도 바로 찰 수가 있다. 항상 반대가 되는 거예요. 고 수익을 노리면 고 위험이 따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요. 금액이 작으신 분들은, 운용자금이 작으신 분들은 홀딩보다는 단타 그때그때 해서 내 계좌가 1,000만 원짜리가 2천만 원, 3천만 원 됐을 때 그때 여유가 좀 생기면 이제 한 1, 200 정도는 장기로 좀 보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금액이 많으신 분들은 단타를 해도 수익이 크죠. 저 마냥 하루에도 100만 원 정도, 200만 원, 많게는 500, 600 수익이 난다면은 뭐 3, 400 정도는 또 장기로 박아놓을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한 2천만 원 벌었다 그러면 한 500만 원 정도는 장기를 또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게 방향만 맞게 해놓으면 운이 따르면 더 큰 수익도 벌고 10배 벌을 20배 벌어가지고 또 5천만 원, 1억 벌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냥 있는 돈 2천만 원, 3천만 원 있는 거 거의 다 사버리면은 바로 깡통을 찰 수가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볼 때는 크게 빠지는 거 이렇게 이게 나오는 게 이게 자주 오진 않아요. 자주. 올 때는 자주 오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서도 거의 여기서부터 두 달 정도 횡보하다가 한 번 왔잖아요. 두 달 만에 한 번. 한 번. 두 달 만에 한 번 왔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 8월 달도 보면은 진짜 두 달 만에 거의 한 번 온 거예요. 두세 달 만에. 그걸 하루 이틀 만에 맞추겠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하다 보면 먹는 거죠. 하다 보면. 여기서도 이게 작은 수익은 아닌데 여기서는 바로 왔죠. 바로. 이런 식으로 한 달 만에 올 때도 있고, 길면 두세 달 만에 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뭐 작은 건 아니거든요. 이런 것도 작은 건 아닌데 큰 거, 이건 진짜 큰 거잖아요. 50원짜리가 1600원까지 갔으니까 이런 건 큰 거죠. 거의 30배. 8월달이야 뭐 100배 뭐 이상 간 거니까 그거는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그런 기회는 뭐 자주 오는 게 아니에요. 두 달에 한 번 온다, 3개월에 한 번 온다 이렇게 보면은 그걸 오늘에 맞추겠다, 오늘 내일에 맞추겠다 그러면 틀릴 확률이 높아요. 틀릴 확률이. 그래서 확률은 10%도 안 되기 때문에 큰 금액을 하면 안 되고, 크게 모으는 건 소액으로 그냥 버린다 생각하고 항상 하라고 하잖아요. 버린다 생각하고 해야 되고, 기타 수익은 단타로 저마냥 매일 50만 원을 먹든 500만 원을 먹든 단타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단타도 이제 손절가를 줄 때도 있는데, 손절보다는 좀 제가 손절가를 주더라도 좀 중가까지 좀 보고 이렇게 손절하라고 하는데, 좀 분할로 하는 게 좋아요. 분할로. 예를 들어서 100원에 잡으라겠다 그러면은 좀 100원에 내가 100만 원 잡고 싶다 하면 30만 원 잡아보고, 또 90원이나 이게 80원, 90원 떨어지면 또 30만 원 잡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분할로 매수를 하면 좋고, 뭐 150원에 매수하라겠다 그러면 150만 원에 일부 잡고 또 한 120원에 또 일부 잡고 이런 식으로 두세 번 나눠서 잡으면은 평균 단가가 낮아지니까 수익 날 확률이 상당히 높죠. 금요일 날도 그 차트를 보면은 최고가 여기에서 풋을 들어갔는데 계속 횡보하다가 여기서 탁 치고 올라갔잖아요. 이게 다 한번 올리는 수가 있거든요. 애들이. 심리를 죽이느라고. 그리고 팍 눌렀는데 결국에는 수익이 났잖아요. 어쨌든 간에 수익이. 분할로 했으면은 수익이 더 많이 났죠. 분할로 안 했어도 수익이 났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많이는 못 먹었어도 수익이 좀 났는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수익이 안 나서 손실이 적어요. 최저가에 잡으면은 언제 들어가냐가 중요하고, 이런 데에 들어갔으면 손실률이 엄청나게 크죠. 손실률이. 그때그때 상황을 봐가면서 어디가 고점인지 그걸 잘 터득을 해야 됩니다. 목요일날 같은 경우는 여기가 고점이라 바로 잡아가지고 바로 또 수익이 났고, 단타는 뭐 계속 이틀 연속 수익이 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단타는 거의 10번 하면은 거의 수익이 난다. 한두 번 빼놓고 수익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좌를 차근차근 올리는 데는 도움이 될 겁니다.
단타도 무리한 금액으로 하면 안 돼요. 운영자금에 맞게 해야 됩니다. 운영자금에 맞게. 내가 예를 들어 2천만 원 있다 그러면 100만 원만 가지고 하든지 이런 식으로. 워낙 등락이 심해서 ELW는 큰 돈으로 하면 심리에서 질 수가 있어요. 심리에서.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심리가 안 움직일 정도, 그 정도 금액으로 해야 좀 느긋하게 좀 기다릴 수도 있고, 또 손실이 나도 좀 참고 기다려서 결국엔 수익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운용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뭐 ELW 하지 말고 주식도 좋은 거 많으니까 주식을 해가면서 하는 게 좋아요. 주식이 본업이고 ELW는 부업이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주식도 1,000만 원치 사면은 보통 급등주는 뭐 50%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500만 원도 먹을 수가 있고, 작년에도 보면은 뭐 주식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초반에 한 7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주식도 수익이 많이 납니다. 급등주는. 운이 좋으면 상한가 치면 그 다음날 팔면은 1,000만 원만 사도 뭐 500만 원, 700만 원 수익이 나기 때문에 주식을 해가면서 하는 게 좋아요. 그 대신에 주식은 종목수를 많이 벌리지 말고 한두 종목을 잘 공략을 해야죠. 네, 그래 결국에는 수익 매도를 하면 좋고. 저도 화천기계하고 웅진 요거를 좀 사봤는데 한 150만 원씩 까먹었었거든요. 사고 나서 지금 수익으로 돌아섰어요. 급등이 한번 나오면은 이제 VI 한 번만 걸리면 250만 원 정도 벌고 205에 300 버는 거고, 만약에 뭐 호재 떠가지고 상한가까지 치솟는다 그러면은 거의 한 1,000만 원 정도 버는 거죠. 그 다음날 팔면 한 1,500을 벌겠죠. 이런 식으로. 주는 만큼 먹으면 됩니다. 두 종목 다 그냥 500원 빠지면은 이 두 종목이, 화천기계는 2,705원인데 2,660원에 샀네요. 2,660원에. 그리고 이게 2,500원이 깨졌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주니까 150만원, 160만원 까먹었었죠. 웅진은 857원에 샀는데 지금 867원이니까 3만 주 30만원 먹고 있고, 요것도 830원까지 떨어져가지고 요것도 손실이 없었고, 810, 20원인가 하여튼 요것도 한 100만 원 손실을 했던 것 같네요. 결국에는 수익이 났잖아요. 네. 기타 뭐 다른 종목은 다른 계좌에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 저는 보통 한 계좌에 두 종목, 계좌가 좀 크면은 다섯 종목, 작으면 한 종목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ELW는 한 방을 안 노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50배 뭐 이렇게 막 먹으니까 한 방을 안 노릴 수는 없는데, 그 한 방 때문에 이제 손실도 많이 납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 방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손실 보면 3천만 원까지 손실을 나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 단타를 꾸준하게 벌으니까 수익을 계속 내잖아요. 단타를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단타로 수익을 내고, 조금 낼 때는 뭐 10만 원 내고, 많이 낼 때는 뭐 700, 600 이렇게 내고, 1300, 1600 이런 건 단타가 아니죠. 홀딩해가지고 바로 챙기는 거고, 거의 1000만 원 미만이 단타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챙기기 때문에 요 날은 단타로 해서 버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간에 이 자잘하게 버는 게 이 무시를 못해요. 이게 예전에는 보면은 조금씩 뭐 5만 원도 벌고 50만 원도 벌고 운 좋으면 200도 벌고 10만 원 벌고 이렇게 하는 게 한 달 되면 1000만 원 되거든요. 지금은 이제 계좌가 조금 더 베팅을 하니까 자잘하게 버는 게 한 1억 가까이 돼요. 한 달에. 근데 제가 이제 크게 보느라고 막 3천, 4천씩 까먹으니까 그렇지. 막 이거 안 까먹었으면 지금 거의 8천만 원이 넘잖아요. 8천만 원. 이게 딱 한 달이거든요. 한 달. 하루 딱 들어오면은 밑에는 하루가 빠져요. 딱 한 달이니까. 날짜가 하루하루 이렇게 됩니다. 하루하루. 이런 식으로. 12월 4일부터 1월 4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월요일에 가면 이제 오늘이 4일이니까 5, 6, 6일이죠. 만약 월요일 날 6일 날 거래했으면 12월 6일부터 1월 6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는 하나씩 빠지고 위에는 하나씩 들어오고. 그래서 항상 이거는 항상 한 달, 한 달 수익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를 안 하고 안 챙기고 하면은 계좌가 그냥 큰 것만 보면 깡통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챙겨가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고, 주식을 또 사가지고 또 주식으로 또 어느 정도 수익을 보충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더 도움이 되죠. 주식도 한 번에 사지 말고 시간을 두고 이렇게 원칙 매매를 하면은 됩니다. 운이 딸면 바로바로 수익이 나는 거고, 주식도 그렇지 않으면 또 2, 3개월 또 기다릴 수도 있어요. 또 오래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그 주식도 수익이 나면은 챙겨줘야 돼요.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샀는데 뭐 급등이 나온다, 뭐 까틀 빠작 샀다, 이것도 뭐 사면 된다겠죠. 2,500원대 급등이 나왔다 그러면은 상황 봐서 좀 강하다 하면 좀 지켜보고, 아니면 다 팔고, 잘 모르겠다 하면 절반 매도하고 절반은 좀 지켜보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셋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 올라갈 때 보면 알아요. 엄청나게 강한지. 거래량이 대박 터지면서 호재가에 떴는데 엄청나게 거래가 됐는데 상한가 칠 것 같다 하면 홀딩하고, 잘 모르겠다 하면 절반 팔고, 일단 절반은 무조건 팔고 봐야죠. 수익을 챙겨야 되니까. 그리고 아니다 싶을 때 전부 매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수익을 챙기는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장기로 본다는 거 막연한 거예요. 장기는. 장기로 봐가지고 진짜 그 멤버십 1호 종목, 제가 멤버십 시작하고 첫 번째 준 종목 현대에너지솔루션, 이게 첫 번째 준 종목인데 2022년도에 이거 뭐 종목 주자마자 2만원이 8만원까지 왔잖아요. 4배가. 이런 식으로 장기로 보면은 적정 주가 4만원까지는 간다고 했는데 바로 8만원까지 갔잖아요. 제가 10만원까지 보라고 했는데 10만원을 못 찍고 8만원 찍고 다시 2만원 온 거죠. 그 2만원 갔다 또 4만원 갔다가 계속 수익을 계속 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운이 딸리면 바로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기라는 거는 그냥 막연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말 그대로 장기는 장기로 봐야 돼요. 최소한 3, 4년은 보라겠죠. 그러면은 운이 딸면 10배도 먹는 거고 주식도. 그렇지 않으면 한두 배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장기 투자는 종목을 한 번에 내가 뭐 1억 있다 해서 한 1억 탁 사지 말고 한 3천만 원만 사보고 좀 지켜봐야 돼요. 그렇게 하고서 좀 충분히 빠지면 또 3천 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또 1억을 채운다든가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해야지, 처음부터 탁 사놔버리면은 만약에 장이 안 좋아진다 그러면 어떤 종목이라도 빠지니까 금방 2, 3천만 원 금방 까먹어요. 그 장기도 한 번에 사지 말고 돈 나올 때가 있으면 몰라도, 돈 나올 때가 있으면 뭐 1억 사고 또 몇 달 뒤에 1억 나온다 그러면 또 1억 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사면 되는 거죠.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월급 조금 쪼개서 하는 방식이고, 전재산 1억이다 그러면 처음에 2, 3천만 원만 사고 충분히 빨 때까지 현금으로 들고 있다가 나중에 또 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죠. 네, 주식은 안심 종목은 손절하는 게 아니고 시나리오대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ELW는 워낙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또 5원 뛰기, 10원 뛰기 뭐 이런 거는 진짜 어려워요. 5원 뛰기, 10원 뛰기에서는 쇼부가 안 납니다. 다른 전문가들 얘기 들어보면 거의 다 5원 뛰기, 10원 뛰기 하루에 20번 사고 판대요. 20번을. 20번을 다 먹으면 괜찮죠. 근데 다 먹게 되나요? 그게 정신만 없고 그거 뭐 스트레스만 받고 하지도 못합니다. 5원이나 10원 먹을 때는 또 5원, 10원 먹는 거고, 크게 먹을 때는 크게 먹는 거고, 주는 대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주는 대로. 네, 2025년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차분하게 하면은 더 좋습니다. 네, 급하면 진다고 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 네, 참 그리고 아침 방송은 내일, 네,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 아침 방송은 내일 저녁에 오후에 올라갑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